그렇게 오고 싶으셨다는 얘기 들었습니다. 맞습니까? 네, 왜, 뭐 때문에 그렇게? 아, 놀고 싶었어요.
너무 오랜만에 왔어요.
아, 그렇구나. 예.
이렇게 날씨가 좋은지 몰랐어요.
<laughs> 예.
아까 이렇게 날씨가 좋은지
오늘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예요, 여기 와서?
놀이기구 타야죠.
놀이기구, 놀이기구 중에서도 뭐 떨어지는 거 아니면 이렇게 도는 거 뭐 어떤 거?
도는 거, 떨어지는 거, 물 다.
아, 전부 다. 네. 전부 다, 다 잘 타요?
다. 귀신의 집.
아, 귀신의 집.
귀신의 집을 되게 무서워하거든요.
<laughs> 알겠어요. 이따가 만약에 재미로 가위바위보 진다면 재미로 혼자서 창피하게 회전목마 타기 뭐 이런 것도 해볼까요?
아, 좋아요, 좋아요.
네, 뭐든지. 카메라 안 보고, 카메라 안 보고 그냥 혼자서 카메라 안 보고.
진짜 창피하겠다.
카메라 안 보고 게임 시간까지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일이 있으면 그래도 스트레스 풀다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. 아, 찬성 씨부터 게릴라데이트 다 같이 출발. 그렇죠? 네. 자, 시작합니다. 빨리 하나, 둘, 셋.
일,
네,
이, 출발!